아든인문사회 아카데미에서 진행하고 있는 영웅학 그 9번째 시간으로 오늘은 영웅보호법과 관련된 내용을 간략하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영웅보호와 관련된 법안으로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영국의 이제 법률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은 이제 heroism이라는 구체적으로 영웅적 행동이라는 용어가 사용되고 있어서 그런데요. Social Action, Responsibility and Heroism이라고 이제 이런 법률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사회적 행동, 책임, 그리고 영웅적 행동이라는 2015년도에 법률을 이제 마련했는데요. 이 법률의 내용 속에, 법조문 속에 보면 영웅이라는 구체적인 어떤 사람에 관련된 규정을 하고 있지 않지만 영웅적 행동에 대해서는 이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것을 통해서 영웅이란 말로 우리가 변환해서 이제 의미를 파악할 수 있을 텐데요. 영웅적 행동을 자신이나 자신의 안전이나 기타 이익에 구애받지 않고 위험에 처한 개인을 돕기 위하여 응급 상황에 영웅적으로 개입하는 행동이라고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제 이런 사람이 이제 영웅이 될 텐데요. 이 법률은 소위 그 Good Samaritan, 그러니까 다시 우리말로 하면 아마 이제 선한 사마리안 법리로 이제 해석을 할 수가 있을 텐데요. 여러분들 왜 아시는 것처럼 그 유태인과 사마리아 사람들은 이제 서로 이제 적대 관계에 있었다 그러죠. 그래서 사마리아인들이 좀 많은 이제 그 유태인들로부터 이제 핍박을 조금 받았었는데요. 그런데 이 길거리에서 지나가는 도중에 어떤 강도를 당한 유태인을 보고 사회적으로 지위가 높은 사람들은 이제 조금 무시를 하고 그냥 못 본 척하고 이렇게 방관하고 그냥 가버렸는데요. 근데 세 번째에 만난 이 사마리아인, 즉 이제 유태인과 약간의 어떤 갈등 관계에 있던 사마리아인은 오히려 이제 그를 도와주고 뭐 그랬던 행위가 돼서 이제 거기에서 연유를 해서 우리가 선한 사마리안 법리라는 용어를 이제 쓰고 있는데요. 이 선한 사마리안 법리란 말은 결국에는 어떤 영웅적 행위를 통해서 나타나는 그 피해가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 피해에 대한 일종의 면책을 부여하는 그러한 이제 법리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 영국의 법률에 보면은 사회나 구성원의 편익을 목적으로 행동을 해야 되고요. 그러면서 이제 그 행동을 할 때에는 책임감을 갖고 수행을 해야 될 뿐만 아니라 그 행위의 구체적인 내용 속에는 그 위험에 처한 이제 개인을 구조하는 행위가 되는데요. 이때 발생한 피해에 대해서는 재판부가 판결을 내릴 때에는 반드시 참고하고 그거를 기준으로 해서 면책을 부여해야 된다라는 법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웅적 행위, 즉 영웅을 일종의 보호하는 그 피해 구제, 피해에 대한 면책을 제공함으로써요, 영웅적 행위를 사회 속으로 좀 더 확산시켜보자라는 취지로 이제 만들어졌습니다. 이 법률은 다소의 비판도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기존의 다른 법을 통해서도 그렇게 타인을 돕다가 이 피해가 발생한 거에 대한 면책을 보장하는 다른 법률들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중복된다라는 비판도 좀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징적으로 어떤 이런 법안을 명문화시킴으로써요, 그 영웅적 행동, 즉 영웅을 이제 조금 더 보호할 수 있는 법안을 구체화했다라는데 아마도 의미가 있어 보입니다. 미국의 경우에는 구체적으로 법률을 만들기보다는 아마 선한 사마리아 법률을 도입하는 경우가 이제 대부분의 주에서 이제 도입을 하고 있습니다. 내용은 거의 비슷해서요. 보상이나 사례를 바라지 않고 특별한 위법 행위를 범하지도 않았다면 선의로 응급 상황에서요, 생명을 구하려다 발생한 피해에 대해서는 소송을 제기할 수 없다라는 것이 주요 내용입니다. 즉 소송 자체를 아예 이제 하지 못하도록 이제 이렇게 막고 있는 거죠. 영웅적 행위 도중에 발생된 피해에 대해서는 그 행위자에게요, 즉 영웅에게 그 피해를 묻지 못한다라는 그런 내용이 되어 있고, 영국의 아까 그 영웅적 행위에 관한 법률하고 약간 다른 점은, 이 소송을 할 수 있지만 재판부가 판결할 때 반드시 그런 점들을 참조하라라는 점에서 이제 차이가 있다고 볼 것 같습니다. 이 선한 사마리아 법리도 약간의 비판을 받고 있는데요. 굳이 이런 거를 법적으로 우리가 명문할 필요 있겠느냐라는 그 의미는요, 이것은 이런 행위가요, 즉 영웅적 행위가 사회에서 거의 잘 많이 일어나진 않거든요. 그런 희소성 때문에요, 실제로 이런 거를 논의를 통해 가지고 사회적으로 논의할 필요가 있겠느냐, 너무 이익이 적다라는 이제 비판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징적 가치로, 즉 영웅적 행동을 사회에 확산하고자 하는 그런 노력의 가치로 이제 이런 점들을 두고 있습니다. 이 법도 영국과 마찬가지로 피해에 대한 면책을 규정하고 보장하는 그러한 이제 법률이 되겠습니다. 또 기타 영웅을 보호하는 법률 중에서 거의 모든 국가에서는 보훈 관련된 법을 다 마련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도 그 국가유공자법 같은 게 있죠. 그래서 이 법을 통해서 국가가 전쟁이나 또는 외부로부터의 어떤 침략을 받았을 때 그 국가를 보호하기 위해서 참전을 했던 분들에 대해서 일종의 보호하는 그런 법률이 되겠죠. 이런 법률은 어떤 보상이나 또 규정의 약간의 차이는 있을지 몰라도 거의 대동소이할 정도로 어떻게 보면은 그 취지나 이런 점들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아마 그 네 번째에 지금 한국이라고 제시되어 있는 것처럼요, 좀 더 특이한 것들을 좀 소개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다른 나라에서 보기 어려운 법률 중에 하나가 의사상자 등 예우 및 지원에 관한 법률, 뭐 이걸 약칭해서 의사상자법이라고 이제 규정을 해놓고 있는데요. 이게 1970년에 제정이 됐습니다. 근데 그때는 이제 이런 법률 명칭은 아니었고요. 무슨 피해구제법인가 뭐 이렇게 되어 있었던 것 같은데, 이것이 여러 번의 전면 개정을 통해서 이제 만들어졌는데요. 전 세계에서 유일한 그런 법률이 되겠습니다. 이 법률은 아까 영국이나 미국이나 이러한 그 영미권에서 나타나는 것들의 그 이 면책을 주는 그 사마리탄, 그 사마리아인에 대한 일종의 면책의 범위를 정해주는 것이라면 이거는 진일보한 법률이 되겠고요. 그래서 영전을 수여하고 상장 같은 것도 수여해주고 또 그러면서 보상금도 지급을 하고 취업 지원도 해주죠. 의사상자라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남을 구조하는 행위를 하다가요, 이제 구조하는 행위를 하다가 죽거나 다친 사람들을 의미하는데, 즉 영웅이죠. 이런 분들에 대해서 일종의 예우를 해주고 지원도 해주는 법률이라는 점에서 서양에는 또 다른 나라에는 거의 있지 않은 그런 법률이 되겠습니다. 응급 상황에요, 자발적으로 개입하여 생명을 보호하는 영웅적 행동에 대해서 그 면책을 주는 기존의 그 서구나 다른 나라에서의 그러한 법적인 보호를요, 좀 더 진일보한 적극적 지원 형태로 바꿔놨는데요. 그 의미는 영웅적 행동을 그 사회로 확산하는 그러한 이제 취지가 있다고 볼 것 같습니다. 근데 최근에는요, 이 의사상자 인정 비율이 약간 이제 감소하는 추세를 보이는데요. 그것은 아마도 영웅적 행동이 사회에서 줄어들었기 때문이라기보다는 수혜자를 우리가 인정하는 그 기준을 좀 더 엄격하게 정의함으로써 그 비율이 좀 감소하는 것 같이 보일 뿐이지, 실제로는 아마 영웅적 행동은 우리 사회에서 꾸준히 지속적으로 벌어지고 있을 것 같습니다. 왜 얼마 전에 그 우즈베키스탄인가요? 그 키르기스탄인가? 그 강릉에서 화재가 났을 때에 그 불법 체류자로 있던 그 외국인이요. 여러 집들을 다니면서 그 화재 난 걸 알리고 실제로 2층에까지 뛰어 올라가서 사람들을 이제 구조해내는 행위가 있었죠. 그리고 다치기도 하고 나중에는 치료비가 없고 또 한편으로는 불법 체류자다 보니까는 이 사회적으로 뭔가 이 양반이 이제 한국에서 추방될 위기에 처하고 그러니까, 그래서 여러 가지 돕기 위한 어떤 이 돕기 위한 조치들이 취해졌는데, 그 중에 민간 차원에서 소위 의사상자로 지정해 달라라고 강릉시인가요? 거기서 이렇게 국가에 이 보건복지부에서 이제 관장하는데 그 보건복지부에다가 요청을 하기도 했죠. 그리고 LG그룹인가요? 거기서 제정하고 있는 의인상으로 이제 이 양반을 아마 추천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각계에서 성금도 모아줘서 치료비도 충당하고, 또 외교부에서는 그 임시 체류할 수 있는 허가증도 내주고 그랬는데요. 결국에는 그런 영웅적 행위, 아까 이 불법 체류자의 영웅적 행위 같은 것이 우리 일반 사회로 더 확산될 수 있도록 하자라는 거는 모두 다 공감한다는 차원에서 어떻게 보면 의사사상자법은 전 세계에서 입법례를 찾아볼 수 없을 만큼 아주 귀중한 법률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게 액수가 좀 많다고 하는 분도 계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의사상자로 지정이 됐는데요. 그때 이제 의사자, 즉 죽은 분은 지금 현재로는 한 2억 원 정도, 약간 넘는 돈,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그 정도의 일시금을 이제 지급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돈을 지급했다고 해서요, 2억 원이 넘는 돈, 야, 그렇게 많이 줬냐고 할지 모르지만, 따지고 보시면 생명을 담보로 그 돈을 남을 구하기 위해서 바꾼 거라고 생각하시면 그 돈이 얼마나 가치가 있겠습니까? 그런 점에서는 사실 법률적으로는 최소한도의 요건에 불과하지, 이걸 가지고 지원이 너무 많다, 또 액수가 많다라고 하시는 거는 조금 더 잘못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집안의 가장이 남을 구조하다가 죽었다고 생각해 보시면 그 한 집안이 붕괴가 되는데요. 그 2억 원 정도의 돈이 큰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다. 물론 이제 일종의 의사상자로 지정이 되면 취업 지원도 해주고요. 자녀들이나 또 가족들한테 또 기타 여러 가지 사회적으로 뭔가 지원해주는 그러한 그 예우가 이제 법률적으로 마련돼 있다는 점에서는 아마도 영웅을 보호하려는 취지가요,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훨씬 더 우리가 앞서 있는 건 분명해 보입니다. 또 한편으로 보시면은 공익제보에 관한 입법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뭐 지난 시간에 지난 그 영웅, 현대 영웅의 유형이라든가 영웅의 개념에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 내부 고발, 즉 공익제보라는 것도 일종의 영웅적 행동으로 간주할 수 있다라고 했죠. 그래서 영미권 대부분의 국가도 이런 그 입법을 이제 만들어서요, 이제 시행하고 있고, 아직 그것이 안 돼 있는 나라들도 지금 입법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2001년도에 부패방지법을 만들고요. 또 2002년도에 공익제보보호법을 만들어서, 공익제보자보호법을 만들어서 소위 이 공익제보한 분들에 대해서는 국가가 법률로 보호해주는 그러한 제도를 이제 시행하고 있습니다. 목적은 역시 공공에 대한 신뢰와 투명성을 제고하는 목적을 뒀었고요. 이런 이 공익제보자를 보호하려는 노력에도 불구하고요. 실제로는 현실에서 보시면은 동료, 같은 직장에 있던 사람이면 직장 동료들이 외면을 하거나 따돌리고죠. 그리고 이제 조직 내에서 그 조직의 전체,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은 아마 뭐 사장을 비롯한 뭐 이러한 소위 이 관리자 측면에서 보면은 보복을 가하는 경우도 여전히 지금 일어나고 있고요. 또 더 심각한 거는 최종적으로는 파면을 시키거나 해고를 시키면서요, 계속해서 괴롭히는 것들도 사실 이런 법률과는 상관없이 또 이제 벌어지고 있는 것도 현실의 그러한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제 이러한 이제 영웅보호법들이 그 영미권 또 우리나라에서도 다 만들어지고 있지만은, 한 가지 우리가 조금 이제 이 공통점으로 살펴볼 수 있다면 이런 법률이요, 영웅적 행동을 사회적으로 확산하는 데 목적을 두는 점에서는 아마 전 세계의 이러한 아까 말씀드린 미국이든 영국이든 또 우리나라의 법률이든 간에요, 뭐 그런 목적은 뭐 대동소이할 것 같아요. 그런데 한 가지 좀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거는 행위의 결과, 즉 영웅적 행동을 하고 나서요, 그 결과로 그 영웅이요, 사망을 하거나 부상을 입었거나 또는 물리적 피해가 발생했을 때를 가정하고 상정해서 이 법을 다들 시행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면책의 경우도 결국 피해가 있느냐 없느냐 그걸 가지고 면책을 이제 두는 거니까요. 또 우리가 국가유공자법도 마찬가지죠. 사망했거나 부상했느냐 뭐 이런 정도에 대해서 주로 이제 그 부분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점에서 약간의 이런 부분은 좀 소극적인 어떻게 보면은 행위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미래지향적 가치체계를 도입할 필요가 있는데요. 법률로요. 그러니까 피해 발생이 없는 경우도 있죠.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화재가 일어났는데 화재가 일어난 집에 여러분들 중에 어느 분이 한 분이 뛰어들어가서 그 사람을 이제 화재 현장에서 거의 죽을 수도 있는, 사망할 수도 있는 사람을 구해냈다고 가정을 하시죠. 그런데 내가 가서 구했는데 아무런 피해가 저한테는 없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지원이라는 것은 법률적으로 아예 만들어져 있지 않다라는 거죠. 다시 얘기하면 피해가 발생해야지만 지원을 해주고 또 면책도 주는 그런 제도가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요. 아마 우리나라에서 그런 경우에는 이 경찰서나 또는 소방서 같은 데서요, 그런 곳에서 이 상장 같은 거 하나 이제 수여하고 그리고 상품권 정도 주면서 격려해주고 치하하는 정도인데요. 이게 영웅적 행동이 사회적으로 확산하기 위해서는 그렇게 제한적 행동, 제한적인 보상이나 지원보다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영웅이라는 칭호를 내리고 그러면서 사회적으로 입법을 통해서 이 양반들을 지원해 줄 수 있는 제도가 좀 더 마련된다면 영웅적 행동이 사회적으로 더 많이 확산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한편으로 보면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반대하는 분이 계실 수도 있겠지만 이게 사회의 거시적인 차원에서 바라보게 되면 사회적 비용을 상당히 많이 줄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영웅적 행동이 많아지면요, 많아질수록 사회적 비용은 줄어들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느 집에 불이 났다 그러면 우리가 저나 여러분들이나 같이 뛰어들어서 그 불을 끄는 행위를 누구나 같이 참여할 수 있다면 결국 소방서가 투입이 되고 또 국가의 여러 행정력이 일정 부분 줄어들 수도 있는 거죠. 또 사람을 거기서 구해냈으면은 그 사람 때문에 사람이 만약에 사망을 하게 되면 벌어질 수 있는 미래의 여러 가지의 가치를 따져놓고 보면요, 그러면 결국에는 얼마 안 되는 지원을 해주는 것은 결국 큰 사회적 비용을 엄청나게 줄일 수 있다는 점에서 이런 적극적 지원으로 좀 방향전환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영웅에 대해서는요. 아마 2019년 그 3월 달에요. 3월 1일 그 3.1운동 기념사 즈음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언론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친일하면 3대가 떵떵거리고요. 독립운동을 하면 3대가 망한다고 했다고 합니다. 했습니다. 이런 점을 반면교사로 삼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즉 영웅적 행동을 했는데요. 그거를 했으면은 가족이 완전히 붕괴되는 것이 아니라 그 영웅적 행동을 해서 뭔가 이 영웅적 행동을 통해서 떵떵거리고 살 수 있는 그러한 사회가 되는 게 우리가 좋은 사회를 만들어가는 하나의 초석이 되지 않겠냐라는 거죠. 그런 점에서 보면은 좀 더 적극적인 지원 형태로 영웅적 행동, 즉 영웅을 지원해주는 형태로 입법도 좀 더 진일보했으면 어떨까. 물론 다른 나라에 비해서 훨씬 더 진일보한 법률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요. 그래도 조금 더 진일보하면은 훨씬 더 좋은 사회로 갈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게 이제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오늘 어떤 영웅을 보호할 수 있는 법률과 또 미래에 어떤 식으로 조금 더 입법을 보완해서 영웅적 행동을 사회로 확산할 수 있는가에 대한 논의를 간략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아든인문사회 아카데미에서 영웅학 얘기는 정리하도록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다른 주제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